연습하겠습니다, 여러분. 부수는 걸 연습해야지. 이렇게 빡 밟아서 부수려고 하는데 이게 잘 부숴줘야지 무대가 완성이 되는 거거든요. 이렇게 <laughs> 하고 이렇게 했는데도 멀쩡하면 진짜 역대급 흑역사 생기는 거죠.
아니 그냥 던진 척해. 부수려고 한 게 아니라.
오케이, 오케이. 안전하게 부수도록 하겠습니다. 무대가 단단해야 될 텐데. 진짜 잘 부숴줘야 될 텐데. 이렇게 해도 안 부서지면 약간 부수는 텅텅 소리가 들어가게 하려고 꽝! 꽝! 이렇게. 넌 죽은 목숨이야! 이렇게 하니까 예쁘게 나오는데 베이스가? 이거 찍어야겠다. 영정사진. 말씀을 거시더라고요. 날 부셔. 부셔. 우승해. 작별 인사 한번 해주세요. 잘 가라. 한번 안아줘야죠. 넌 이제 죽을 거다. 함께해서 즐거웠다. 근데 진짜 이렇게 했는데 안 부서지면 어떡하죠? 형 같이 안고 누워있어.
미친 듯이 밟아 그냥. 그럼 부서져.
부수고 나서 들고 할 거지? 소리 지를 거지. 제가 이렇게 밟았거든요, 딱.
진짜 흠집도 흠집.
진짜 죽일 각오로 밟았는데 이 나무가 느껴지는 거예요. 나 절대 안 부러져. 절대 안 부러져.